가라. 르비딤 김문순. 가라 가라 한다. 어디로 가야 하오리까? 이곳도 그곳도 이 내 한 몸 머무를 곳이 없습니다. 당신을 원망하지는 않겠습니다. 당신의 아들도 골무에서 들판에서 주무셨음을 압니다. 그러나 불의를 행하는 저들에게 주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소서. 진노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질서의 하나님 됨을 보여주소서. 상한 갈대 같은, 꺼져가는 촛불 같은 내 심령을 회복시켜 주소서. 꽃을 피우게 하시고 빛을 발하게 하소서. 내 가는 그 길이 꽃길은 아니어도 주님의 흔적이 남게 하소서.
아멘. 아멘.